어, 잠깐. 일 초 만에 사람 심리를 꿰뚫어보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세요? 말 안 해주면 진짜 모르는 꿀팁 지금부터 대방출합니다. 첫 번째, 엘리베이터 닫힘 버튼. 급한 성격 못 참는 사람들은 무조건 누릅니다. 닫힘 버튼 광클은 나 지금 엄청 바쁘다 어필하는 심리래요. 두 번째, 팔짱 딱 끼는 사람. 왠지 경계하는 듯한 느낌 맞아요. 자기 방어 심리가 발동한 거죠. 하지만 춥거나 편해서 팔짱 끼는 경우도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세 번째, 대화할 때 눈을 못 마주치는 사람. 소심하거나 뭔가 숨기는 걸까요? 둘 다 정답. 자신감이 없거나 불편한 상황일 때 눈을 피하는 경향이 있대요. 네 번째, 다리 떠는 사람. 불안하거나 초조할 때 나타나는 흔한 행동이죠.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 없는 일종의 심리적 반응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뜬금없이 머리카락 만지는 사람. 이건 무의식적인 호감 표시일 수 있어요. 이성에게 잘 보이고 싶거나 긴장감을 감추려는 심리일 때 주로 나타난다고 하네요. 어때요? 신기하고 재밌죠? 일 초 심리학 알고 보면 더 재밌답니다. 하지만 너무 맹신하진 마세요. 사람 마음은 복잡 미묘하니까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돌아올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안녕.